안녕하세요. 인생컨닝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그 나는 솔로 관련해서 와인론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조금 후속편으로 좀 만들어 보려고 했어요. 이게 제가 블라인드를 가끔 보다가 이제 계속 그 여자분들 중에 글을 올리시는 분들 중에 계속해서 나이보다는 어, 외모가 더 괜찮지 않냐 이러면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납득을 하지 못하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그 이제 글 중에 보면은 옥순이 가장 인기 있는 이유에 대해서 납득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진화심리학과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좀 외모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외모를 가지고 아, 외모 관리가 잘 됐고 또 저 이제 좀 나이가 많지만 훨씬 더 이쁘지 않냐 이러면서 이분들이 훨씬 더 인기가 있을 것 같은데 왜 없지라고 의문을 가지는 여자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나이랑 외모에 대해서 외모가 월등히 앞서는 그런 가치가 아니라 외모는 사실은 부차적인 요소일 수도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진화심리학에서는 이걸 어떻게 보냐면 진화가설이라고 해요. 이건 뭐냐? 여자의 외모가 생식력에 대한 단서를 많이 제공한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여자에게서 매력적으로 느끼는 거에 대해서는 그 외모에 대한 특징이 뭐냐면 결과적으로는 그 생식 능력과 관련돼 있는 특징이다라고 이제 분석하는 가설이 있어요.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명확하게 다 알 수가 없겠지만요. 그러니까 진화를 거쳐오면서 생식력의 단서를 보여준 어떤 요소들에 남자들이 빠지지 않았느냐, 그리고 그게 외모에서 어느 정도 드러나는 거 아니냐라는 어떤 가설이에요. 그래서 어떤 매력을 느낀 남자들은 이런 이런 특징을 갖고 있으니까 아, 이런 출산이 훨씬 더 유리하겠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한다는 거죠. 뭐 이거는 이제 의식적인 레벨이라기보다는 어, 우리가 이제 유전자에 계속해서 각인된 그런 본능 같은 것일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거와 관련해서 이제 좀 흥미로운 연구가 있었어요. 이제 술집에 이제 남자들이 있는데 어, 여자들한테 이제 경구 피임약, 이제 피임약이 원래 호르몬을 조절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임신 가능성이 높은 시기, 이제 보통 배란기라고 하죠. 임신 가능성이 높은 시기와 그렇지 않은 시기를 이제 비교 분석을 해서 이제 매력도를 측정한 게 있는데, 배란을 하지 않는 여성들에 대해서는 독신자 남성의 술집에서도 접촉 시도가 적었다고 해요. 그래서 어, 아마도 남자가 무의식적이나 약간 본능적으로 여자가 언제 배란을 하는지 미묘한 단서를 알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가설이 있고요. 근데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보통 배란기 여성의 경우에는 여성 본인 자체가 조금 더 성적 신호를 많이 보인다 이런 견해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좀 더 뭐 치마가 짧아진다든지 꽉 끼는 옷을 입는다든지 상대방한테 좀 더 섹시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옷을 입는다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래서 배란기 여성이 어쨌든 어떤 가설이든 간에 남성들이 봤을 때 훨씬 더 매력적으로 느낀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그 우리가 이제 화장을 하잖아요. 보통 여성분들이 화장이라고 하면은 보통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아, 이거는 자기만족이다.
물론 뭐 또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사회에서 억압적으로 뭐 화장을 하라고 해서 한다 뭐 여러 가지 이제 이론은 있지만 이제 화장에 대한 그 어떤 연구도 있었는데 화장의 경우에는 어 보통 우리가 이제 화장을 하면 여성분들 제일 신경 쓰는 게 뭐 예를 들면 눈이라던가 입술이라던가 약간 이제 볼터치라던가 이제 뭐 약간 피부가 이제 매끄러워 보이게 하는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모두 다 어떤 거와 연관이 있냐면 나이가 어린 여자처럼 보이는 효과 하나와 두 번째는 그 보통 여성이 배란기에 이르렀을 때 가장 이제 생식 능력이나 이런 게 조-, 좋을 때 눈이 커진다고 해요. 그리고 입술이 빨개지고 어 볼도 이제 그 불그레진다. 그리고 피부도 하얘진다라는 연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내 아이를 잘 낳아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그런 특질이 외모, 나이 등등등이 있는 거고 외모는 결과적으로는 부차적 변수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이는 뭐 제가 저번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당연히 크리티컬한 요소죠. 여자 나이가 만 사십 세가 넘어가면 임신 가능성은 극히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로는 외모 관리를 잘한다고 무조건 그럼 남성들이 좋아하느냐가 아니라 실제적으로는 그 외모 자체도 종속 변수 또는 부차적인 변수일 가능성이 높다. 이쁜 외모나 우리 흔히 얘기하는 뭐 육감적인 이제 몸매 비율 같은 것도 이제 진화심리학에서 분석한 논문이 많은데, 어, 예를 들면은 허-, 골반하고 허리 간의 뭐 비율이라던가 약간은 이제 그 비율이 맞는 그런 여자를 선호한다라고 이제 연구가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아까 말씀드린 화장이나 어떤 외적인 것도 결과적으로는 그 외모 그 자체가 이제 생식 능력을 표현하기 때문에 그 여성, 남성들이 외모를 중시하는 거일 수 있다라는 논리라는 거예요. 여성의 건강과 젊음을 입증해주는 게 입술, 도톰한 입술, 그 다음에 하얀 깨끗한 피부, 부드러운 살결, 뭐 등등등이 있는 거죠. 대부분 남자분들은 대부분 느끼시겠지만 이십 대 여성분들, 삼십 대 여성분들, 사십 대 여성분들이 그 이제 느껴지는 게 달라요. 그 느낌 같은 게 아예 다릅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은 이제 결과적으로는 어느 정도 나이가 어린 여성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고, 이거 자체가 뭐다? 아까 외모도 마찬가지고 나이도 마찬가지지만 여성분들의 사실 번식 가치의 측면에서 바라보면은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다. 그리고 이게 실제적으로 배우자 선호에 영향을 준다. 물론 이게 다 아니에요. 당연히 또 다라고 뭐 이렇게 이것만 보냐 그러면 또 말도 안 되는 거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예를 들면 사고관, 뭐 경제적 개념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지만 많은 남성분들이 기본적으로 이제 선호하는 어떤 외모라든지 몸매라든지 이런 거 부분은 그 어떤 생식 능력에 대한 하나의 지표로서 판단할 수 있는 것이다라는 연구가 많다는 거죠. 제가 이제 여성분들이 주로 이렇게 말씀하신 논리를 보니까 외모를 중요시하는 거는 알고 있어요. 대부분. 남자들이 외모를 중요시한다는 건 당연히 알고 있지만 이게 왜 중요시하는 건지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외모를 중요시하는 건 사실 번식 가치가 높을 것이라는 암시를 주기 때문이에요. 암시를 주기 때문인데 여성분들은 주객이 전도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면 나이가 들었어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이가 어리고 외모가 이쁜 것을 선호하는 게 번식 가능성이 높을 것이란 하나의 가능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선호를 하는 건데 그 부분을 잘 모르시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외모는 사실은 그 독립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변수라기보다는 실제적으로는 종속 변수일 수도 있다. 그리고 몸매도 마찬가지입니다. 몸매도 독립 변수가 아니라 사실은 종속 변수일 수 있다. 성적 본능과 관련된 부분일 수 있다라는 거를 사실 여성분들이 생각보다 잘 이해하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 심지어 어떤 댓글에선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아니 요즘에 다 비혼주의 추세고 뭐 출산율도 영 점 칠오인데 무슨 생식 능력이 중요하겠냐라고 얘기하시는 댓글을 봤는데 이것도 조금은 잘못된 관점에서 생각을 하고 계실 수 있다, 어, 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